안녕하세요. 티티오토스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스포티지 NQ5 모델 차량이 입고되었어요. 신차를 출고하게 되면 가장 먼저 신경 쓰이는 것 중 하나는 바로 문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SUV 차량은 도어 면적이 넓어 문콕이 생길 수 있는 부위가 많이 있습니다. 도어 면적이 넓을수록 문콕이 생기면 찾기도 힘들고 범인을 잡기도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콕을 예방하면 내 차량과 상대방 차량까지 문콕을 보호할 수 있는 가디언 도어가드 장착을 많이 시공합니다. 스포티지 NQ5 차량에 장착될 가디언 도어가드 제품입니다. 가디언 도어가드를 부착하기 위해 부착 위치를 깨끗하게 클리너 작업을 해주어 부착력을 높여줍니다. 클리너 작업이 모두 끝나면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하여 포지션을 잡아주고 레이저 끝단에 맞춰 부착을 해줍니다. 가디언 도어가드가 부착이 완료되면서 차량의 바디 색상과 제품 색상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일체감이 뛰어납니다. 티티오토스에서는 1열과 2열 도어에 간섭이 없도록 부착해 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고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격 시 데미지를 좌우로 분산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내 소중한 차량과 다른 차량까지 문콕을 예방하고 보호할 수 있는 가디언 도어가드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신차 패키지부터 각종 튜닝에 관한 모든 문의는 티티오토스로 전화주세요.